일단은 어쨌든 조만간에 일기 쓰고 낭독하고 노래하는 이내 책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내 책방 라디오 일단 어쨌든 조만간에 이내입니다. 오늘도 뭔가 밤늦게 어, 녹음을 하고 있는 관계로 목소리가 진짜 작아요. 또 편집 과정에서 높이더라도 뭔가 너무 조용조용 얘기하는 <laughs> 느낌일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오늘 라디오를 이어가겠다는 의지로 늦은 시간이지만 여러 가지 난관을 극복하고 <laughs> 제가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올해 들어서 루틴이라는 것에 매력에 조금 빠졌거든요. 사실 늘 어, 갈망하긴 했어요. 루틴을 가진 사람, 뭔가 일종의 집착일 수도 있는데 집요함? 무언가에 대해서 집요할 만큼의 어떤 어, 태도나 감정이나 그런 걸 가진다는 게 저한테는 늘 경이로운 대상이었거든요. 왜냐면 음, 타고나기를 엄청 산만하게 타고나서 그 관심이라는 게 늘 너무 빠르게 날아다녔어요, 저는. <laughs> 그래서 루틴을 지키는 사람, 뭐 좀 보수적으로 보일 정도로 그 깐깐하고 원칙을 지키는 사람, 뭐 그런 것에 늘 이제 반대편에 느끼는 매력 같은 걸 느꼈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저에게 있어서는 이, 라, 제, 이 라디오가 루틴이 된 뭐 몇몇 분이 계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어, 그것에 힘을 입어서 저도 이렇게 최소한의 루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라디오 루틴을요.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오늘 제가 음, 뭐 특별히 특별한 일은 별로 하지 않고 일단 매일 거의 매일 가는 피아노 학원에 가서 좀 한 세 시간 넘게 <laughs> 피아노를 쳤거든요. 너무 피곤했어요. 친구가 입시 준비하냐고 <laughs> 물어보던데. 아무튼 지금 거의 오 개월째 제 루틴이 되어주고 있는 피아노입니다.
그리고 아, 제가 그 뉴스레터를 무모하게 시작해서 하고 있는 게 있었고, 어, 그걸 하는 와중에 그 한 세 편 정도 원고료를 받고 뉴스레터를 보내는 그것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 썼고 두 번이 남았어요. 주제를 정할 때 전체적인 주제가 쓰지 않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제가 주제를 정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 쓰기 위해 읽는 시간이라는 주제를 정해서 어, 평소에 좋아하는 책들에 대해서 혹은 그 책들에 대해서가 아니더라도 그 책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좀 풀어나가는 글을 써보고 싶었는데 부담스럽잖아요. 책 읽고 그 내용을 기반으로 뭔가 쓴다는 게. 영화도 마찬가지고 리뷰로서의 글쓰기에 좀 자신이 없었어서 그걸 이제 기회로 만들자라는 생각으로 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는 김한민 작가님의 책섬으로 출발해가지고 글을 한 편 썼고, 이제 이번 주에 제가 쓸 글이 아무튼 계속이거든요. 어, 제가 한때는 아무튼 시리즈를 진짜 좋아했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계속을 진짜 좋아해요. 제일 좋아한다고 늘 얘기했어요. 보통 다른 아무튼 시리즈랑은 좀 느낌이 다르긴 해요. 왜냐면 뭔가 개념이나 생각보다는 태도보다는 어떤 그래도 이제 분명한 뭐 하나에서 출발하잖아요. 뭐 아무튼 택시라든지 순정만화라든지 식물이라든지 뭐 떡볶이도 있고. 어, 그 제가 굉장히 어떤 그 감각으로 느끼는 사물 중심으로 살지 않고 뭐 개념이나 그 관념 중심으로 <laughs> 사는 사람이라는 게 여기서도 드러나는데, 전 아무튼 계속이 아무튼 제일 좋았거든요. 그래서 어, 뭔가 글쓰기 전에 이미 좀 여러 번 읽긴 했지만 다시 한번 찬찬히 뜯어보면서 무슨 이야기를 또 추가할까 뭐 그렇게 하는 시간을 보냈, 보냈어요. 그렇게 자연스럽게 어쨌든 낭독에서는 아무튼 계속의 마지막 부분을 읽을 거고요. 읽다 보면은 이 사람이 루틴을 지키고 항상성을 유지하는 작가님이 삶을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고 음, 늘 변함없는 걸 추구해요. 어떻게 보면 불가능한 꿈이죠. 음, 시간 속에 인간은 늘 변하고 있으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더 최대한 어, 루틴을 유지하는 것으로 시간을 붙잡으려는 그, 그 의지 같은 것들이 책에서 길지 않은 책이지만 고스란히 전해지고 뭐 좀 낄낄거리면서 읽을 정도로 유쾌하거든요. 위트 있고.
얼마 전에 친구랑 친구들이랑 얘기하다가 저한테 뭐, 아, 그냥 위트만 좀 넣어주시면 된다고, 그것만 있으면 된다고 되게 가볍게 던졌는데 제가 정색하면서 얘기했어요. 저에게 가장 부족한 부분이 유머와 위트라고. <laughs> 네. 아무튼, 아무튼 계속에는 뭔가 제가 이렇게 막 낄낄거리면서 웃을 수 있는 그런 유머 코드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 그렇게 막 낄낄거리면서 웃다가 또 끝에 가서는 아, 그 이제 모두가 변하고 사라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잖아요. 모든 인간이 이 시간 세계 안에 모든 존재가 그런 존재로서의 그 안타까움 같은 게 갑자기 뻥 하고 와서 <laughs> 눈물이 핑 돌면서 <laughs> 끝났던 기억이 나요. 음, 그래서 오늘 그 조만간에 노래도 바다노래 골랐어요. 뭔가 따뜻한 시간은 어떻게 보관해야 오래 기억할 수 있을까 하다가 노래를 만들었다, 이런 내용의 가사거든요. 근데 한편으로는 그렇게 완전히 박, 뭔가 변하지 않고 박제되어 남는 무언가는 부담스럽기도 해요. 음, 그냥 사라져버리는 게 낫지 않나. <laughs> 그런 극단적인 반대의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음, 저는 그 지나가는 시간을 붙잡을 수 없기에 그냥 현재, 현재 단위로 늘 생각하고 살자라는 게 제가 시간을 붙잡는 방법인데, 어, 어떻게 보면 이 김교석 작가님의 시간을 붙잡는다는 목적은 같지만 뭐 방향이나 그 방식은 정반대편에 있기도 하고, 그래서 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렇습니다. 네, 오늘 되게 뭔가 일관성 있는 주제로 라디오를 만들고 있다, 그죠? <laughs> 네, 이런 구성으로 오늘 삼십다섯 번째, 삼십오 화 시간을 붙잡는 방법, 이내 책방 라디오는 그렇습니다. <laughs> 어쨌든 낭독. 오늘은 김교석 작가님의 아무튼 계속 어, 제일 마지막 부분 한번 읽어볼게요. 챕터의 제목은 내게 주어진 단 하나의 방법. 페이지는 백육십삼 페이지입니다. 나는 성장과 변화와 발전에서 행복을 느끼지 않는다. 모든 순간들이 조금 더 오래 머물렀으면 한다. 어딘가에서 나와 함께했던 순간들을 켜켜이 쌓아두고 언제든 되돌아왔을 때 그 모습 그대로 반겨주는 존재가 있길 늘 바란다.
그래서 시간을 버텨내온 단단한 것들에 흥미를 느끼고 안정을 얻는다. 좋아하는 것들은 주로 오랜 시간 고집스럽게 살아남은 회사의 것들이고 집을 고를 때도 기왕이면 낡은 집을 고른다. 괄호 열고 형편도 어렵고 하니 괄호 닫고. 안 그래도 시간은 붙잡히지 않고 흘러가는데 성장과 변화라는 그럴듯한 포장지는 세상 살이를 더욱 외롭게 만든다. 철옹성 같은 아파트 단지나 드라이비트를 두른 빌라촌으로 변해가는 골목길이 안타깝고 부동산 시장에 점점 더 관심을 갖게 되는 나 자신이 가끔 안쓰럽다. 고교 시절부터 삼십 대 후반까지 응원했던 팀 던컨의 마지막 모습을 보면서 한 시대가 또 저물고 있음을 실감할 때면 몸에 나쁜 줄 알면서도 늦은 밤 탄산음료를 페트병째 비우게 된다. 시간이 흐르고 모든 것은 변한다. 일상도 마찬가지다. 언제나 늘 그 자리에 있는 것 같지만 실은 스타벅스나 스마트폰이 어느새 스며들어와 마치 원래부터 있었던 것처럼 자리를 잡고 있고 행선지별로 다른 색깔의 지하철표를 날려주던 아저씨와 가방 속에 자리하던 씨디피는 어느 순간 사라졌다. 나는 얼마 전까지도 여전히 월세를 걱정하고 지하철을 이용했는데 친구들은 어느새 가정을 꾸려 아파트에 살고 지하철 타는 일을 오히려 어색해했다. 아무렴 어떤 짓을 해도 시간은 멈출 수가 없다. 그 속에서 우린 어떻게든 변화한다. 하지만 나는 돌아올 여름을 맞으며 지난 여름에 느꼈던 감정을 또다시 느끼고 싶고 그 뜨거운 바람과 연관된 이야기들이 다시 반복되길 바란다. 세월이 흘러도 부모님은 언제나 머릿속에 있는 건강한 모습 그대로 머물러 계셨으면 좋겠고 살면서 마주했던 여러 행복한 순간들을 먹고 산다는 이유로 아니면 운이 좋아서 배불러졌다고 잊어버리고 살지 않기를 빈다. 그래서 최대한 시간을 붙잡으려 노력했고 시간의 속도를 최대한 늦출 수 있는 일을 찾아 나섰다. 돌고 돌아오는 계절처럼 매년, 매월, 매일 똑같은 삶을 반복하는 변화 없는 일상을 꿈꾸게 됐다. 이따금 뒤돌아보며 아스라함을 느낄 게 아니라 내가 그냥 그 자리에 머물면 되는 거였다. 그래서 매일 똑같은 일이 반복되는 일상을 유지하는 삶을 살고 있다. 흐르는 시간에 맞설 수 있는 내게 주어진 단 하나의 방법이다. 그러다 보니 온갖 루틴과 기억들로 가득한 나만의 세계를 살게 됐다. 파도에 순응하지만 서퍼처럼 내 스스로 중심을 잡고 싶다. 내 주변에는 없지만 분명 어딘가에 흘러가는 시간을 자기 식대로 마주하고 붙잡으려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돌아보니 하루하루 흘러가는 시간을 되도록이면 외면하면서 커져가는 책임감을 유예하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하다. 솔직히 말하자면 내 삶에서 계속되고 있는 여러 계속들에 대한 이 글을 쓰기 전까지 나는 한 번도 내 일상의 모습에 대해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다. 그냥 그렇게 살고 있었다 밖에. 어쩌면 나는 내가 누렸던 행복들을 계속 그대로 붙들고 싶었던 것 같다. 그래서 이 책은 평생 같은 곳에 머물고자 애쓰는 사람의 이야기다. 지금이 늘 가장 행복한 순간이 되기를 바라는. 조만간에 노래. 하늘에 동동 떠있는 작은 구름처럼 사뿐사뿐했던 그날의 바닷가, 예쁜 모래 가루를 잔뜩 옷에 묻혀서 집으로 돌아와서도 너는 반짝반짝. 따뜻한 시간은 어떻게 보관해야 오래오래 기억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 노래를 불러본다. 구름 노래를, 바, 모래 노래를, 바다 노래를. 따뜻한 시간은 어떻게 보관해야 오래오래 기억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다 노래를 불러본다. 바다 노래를, 우리 노래를, 사랑 노래를.
오늘도 이내책방 라디오 일단 어쨌든 조만간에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네, 시간은 뭐 어떻게 해도 붙잡을 수 없죠. 음, 붙잡는다는 거에 이렇게 매달릴 필요 없이 어떤 식으로든 음, 충실히 살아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아, 뭐 충실하다는 말도 또 뭔가 또 부담스럽고 그죠? <laughs> 그냥 뭐 사는 거죠 뭐. 얼마 전에 엄마한테 물었어요. 엄마 뭐 어떤 인생의 마지막을 보내고 싶어. 아직도 남아있는 꿈이 있어. 뭐 그런 질문. 음, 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그냥 태어, 그냥 있으니까 살아갈 거라고 얘기하는데 좀 짠하기도 하고 정답 같기도 하고 그런저런 마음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내일은 꼭 엄마한테 전화를 해야겠어요. 아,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음, 뭐 성에 안 차더라도 좀 혹은 좀 뿌듯하더, 뿌듯하, 하, 하더라도 이게 좀 이상한데 어, 어떤 하루를 <laughs> 보내셨든 어, 잘했어요. 우리 다 잘했어요. <laughs> 다시 시작해 봐요.